2023년 7월 7일 금요일 현지 시각 저녁 5시 15분 정도고요. 앞에 석회지대에서 흘러내려오는 석회물이 정말 깨끗합니다. 어쩜 이렇게 깨끗할까요?
Do you like Pamukkale? Do you like Turkey?
아, 예, I like Turkey.
Okay.
예.
Okay.
Just taking picture around here.
Okay.
<laughs> Thank you.
Okay.
네. <laughs> 네, 경찰 아저씨가 새끼 오리다, 요거는. 네. <laughs> 경찰 아저씨가 네, 불신 검문 중이셨습니다. <laughs> 애기들, 나도 <laughs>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네요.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지.
Ama hemen gelmez. İnşallah gelmez. Gelirse ben direkt.
네, 들어왔습니다. 야,
Uzarsan gelmez ki.
야. 애기들하고 같이 저도 들어왔습니다. 애기들 들어오길래, 마침 반바지 입고 잘 왔네요. 물 깨끗하다. 물 진짜 깨끗하다. 정말 투명해요. 거의 마셔도 될 만한 분위기의 물입니다. <laughs> 느낌이요. 야, 저기 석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고요.
Ama sakın gitme, ben yiyemiyorum çünkü.
진짜, 진짜 깨끗합니다.
Yiyemiyorum diyor.
진짜 깨끗해요. 엄마가 와서 사진 찍어주시는 모양이에요, 애기들. 아까 위에서 사진 찍던 애기도 왔습니다. 발에 물 담그러 왔는 모양입니다. 이 물이 이렇게 흘러서 저기 호수로 들어갑니다. 오리들 옵니다. <laughs> 예, 이 물 담그는 거는 또 괜찮은 모양입니다. 경찰 아저씨 안 뭐라 그러시네요. <laughs> 네. 야, 생각만큼 물이 차진 않습니다. 그냥 미지근한 느낌. 근데 시원합니다. 여기는 엄마 아빠 오리가 새끼 오리들 지금 데리고 산책 중인 모양인데요. <laughs> 아, 예, 여기 석회물에 개울, 호수, 내려가는 물. 네, 애기들도 발에 물 담그고 있고요. 저도 발에 물 담그고 한번 놀아봅니다. 아, 좋다. 여기 소풍 나온 가족들, 아이들입니다. 소풍 나온 우리 오리 가족도 있고요. 많습니다. 현지인 가족들이 많이 나와서 노네요. 아, 좋은데요. 발 담그고 있으니까 느낌. 애기들도 오고요.
해는 중천에 떠서 뜨거운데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많이 덥지는 않아요. 언니 왔습니다. 언니. 동생들 챙기는군요.
Artık geliyorum.
네.
Ondan sonra Ay, ayağım bitti.
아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Çok güzel. Ben
네.
Sakın bana yap.
Pamukkale 정문이었습니다. 이상요.